어이, 오늘 바이오리듬이 형편없구만.
아! 나나이모랑 게임 알아요? 저 이거를 진짜 좋아했었거든요. 처음 봤어요. 이거 탄막 슈팅 게임인데 이거 진짜 어렸을 때 너무 재밌게 했는데 없어져서 너무 아까워요. 개인적으로 인생 게임 중 하나로 쳐서 넥슨 잘 되면 좋겠어. 슈팅 게임을 잘 모르는 애기들한테 이제 했는데 오히려 애기들을 대상으로 하니까 돈이 안 돼가지고 망한. 캐시 안 질러도 재밌어서. 그러니까 캐시를 지를 이유가 없었어, 나나이모가. 옛날 게임들이 그런 게 큰 것 같아요. 옛날에는 이제 비엠의 개념이 거의 없었잖아요? 그래서 장기적으로 버티기 힘들었을. 정액제, 정액제? 잼민이들이 정액제 할 돈이 있겠냐고? <laughs> 엄마 주민번호 카드로 몰래 결제하다가 뒤지게 혼나는 거 그런 거지.
이발비로 게렌푸드 악세 샀다가 등짝 맞았던 기억이 나네요.
<laughs> 지금은 진짜 부모님도 영해졌으니까는 이해를 해주는데, 음, 어렸을 때 부모님 말 안 들으면 큰일 나는 줄 알죠? 그거 많이 했는데 홀더폰 강아지 게임. 여러분 이걸 기억하시나요? 은근 잘 만든 게임 많았는데. 우와, 이거 메이플 스토리! 이거 맞아, 모바일로 메이플 스토리도 있었어. 제가 그 시절이거든요? SoS폰? <laughs> SoS폰 알아요? 이거 뒤에 땡기면 삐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되는. <laughs> 아, 이거 광고 있나? 잠깐만요. 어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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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이거다 이거다.
어이, 오늘 바이오리듬이 형편없구만. 오늘은 내 바이오리듬이 짱이거든.
<laughs> 너무 옛날 감성이야.
내가 위험에 처했을 때 달려와주면 그게 없던 걸로 해줄게요.
아, 근데 진짜 그 감성 낭낭하다. 당시 거 한번 볼까요? 애니콜, 애니콜 한번 보자. 애니콜. 예, 와, 애니콜 이백. 와, 엄청 많네. <gasps> 이거다.
코비 F.
와.
오늘이 궁금해? 코비 F가 말해줄 거야. 코비 F.
<laughs> 우와. 어, 매직콜이다.
민호야,
어?
넌 어느 별에서 왔니?
어느 별?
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이런 느낌이었어.
뭐?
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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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
아! 아, 미친!
이게 무슨 내용이야? <laughs>
왜 난 이 광고를 기억하냐?
기억할 나이니까요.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요? 아, 그 소녀시대 초콜릿 뭐였지? 헷갈리네. 아, 이거다! 이거 좋아했어. 아, 초콜릿 너를 원해 가질래. <laughs> 우와, 너무 기분이 이상해. <laughs> 저 옛날 거 보고 싶을 때 그냥 여기 와가지고 보거든요. 재밌는 거 많죠, 이렇게 보니까는. 이러면서 아줌마라고 하면 화를 냈, 냈단 말이지. 아줌마 아닌데? 어렸을 때 본 거 기억나는 것 뿐인데요? 그럴 땐 나이 먹어서 기억 안 나요 라고 <laughs> 태극기 날리면 됩니다. 어허! 어허 어허 안 됩니다.